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운세 두 번째 시간 기, 경, 신, 임, 계 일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2025년 4월 4일 청명부터 5월 4일 입하 전까지 을사년 경진월입니다. 경진월의 일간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묘월은 을목이 뿌리를 내리는데 어디에 뿌리를 내리느냐가 중요하니 각 일간들은 을목의 움직임에 주목하시라고 했죠. 경진월에는 을경합하니 뿌리를 내린 을목이 합으로 묶입니다. 일시적으로 을목을 사용하지 못하는데요. 을사년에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다면 그 일을 잠깐 멈추게 됩니다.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셨는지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만 경금일간 분들은 좀 다르겠죠? 일간별 운세이기 때문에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형충을 맞는 일주의 경우는 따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을사년 일간별 신년운세 영상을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기토일간 보겠습니다. 을사년에는 기토가 을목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다만 을목이 사중병화를 갖추어 온난한데 습한 토를 만나니 을목이 좋은 곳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기토일간은 올해 새로운 직장에 취직하거나 새로운 사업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는데요. 업무의 취사 선택을 잘 하실 필요가 있다고 했죠. 기묘월에는 경쟁자가 출현하여 을목을 두고 다투게 되는데 기토는 을목에 집착하지 않으니 서로 일의 범위를 정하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신다고 했는데요. 경진월에는 을목이 합으로 묶입니다. 일의 진행이 일시적으로 멈추는데요. 원인은 경금. 일의 진행이 기토일간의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을목에 집착하지 않는 기토가 일의 진행을 문제 삼는다면 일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겠죠. 게다가 지지로 진토가 들어오는데 같이 일하는 동료의 태도나 일을 하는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참에 교통정리 제대로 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토 입장에서는 올해 이 일 아니어도 할 일이 많습니다. 게다가 을목이니 그렇게 성에 차지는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습니다. 기토일간 분들은 이번 달에 일의 진행을 본인의 입맛에 맞게 다듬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동료의 미움을 받는다면 올해 내내 피곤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유일주분들은 이번 달 진유합하는데요. 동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정리를 한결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기해일주분들은 올해 사해충하는데요. 이번 달 교통정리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다음 달에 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신사월 사해충이 발동되니 손재수나 이동수가 생깁니다. 돈을 모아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경금일간 보겠습니다. 경금은 을목을 보면 을목에 집착합니다. 그다지 큰 돈이 되지 않는 일에 꾸준히 심혈을 기울이게 되니 한 번 더 득실을 생각하시라고 했죠.
다만 대운이나 사주 원국에 을목이 있으신 분들은 쟁합 상황이 되니 돈 될 일이 하나 더 들어오는 좋은 운이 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대운이나 원국에 을목이 없는 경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묘월에는 본격적으로 돈을 벌 상황이 발생하는데 큰 돈이 되지 않으니 너무 에너지를 쏟지 마시라고 했죠. 경진월에는 경쟁자가 출현합니다. 을목을 두고 다투게 되는데요. 큰 돈이 되지 않은 일에 집착하느니 경쟁자와 적당히 타협하여 나누시길 권유드립니다. 남자의 경우 여자를 두고 다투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 여자 때문에 나의 시야가 좁아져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따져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재물이든 여자든 내 인생을 걸 만큼 심혈을 기울일 필요는 없습니다. 지지로 진토가 들어오니 사고가 경직되어 실수를 하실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경인일주, 경신일주 분들은 올해 인사신형을 하는데요. 이번 달은 큰일이 일어나지는 않지만 다음 달에 인사신형이 동하니 경쟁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사신형이 동하면 일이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경술일주 분들은 이번 달 진술충 하는데요. 문서상의 문제가 생깁니다. 생각을 잘못하여 부동산이나 계약, 자격증 취득 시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금일간 보겠습니다. 신금과 을목의 관계는 난최목절. 난이 잘리고 나무가 꺾이는 격이니 올해 도박이나 섣부른 투자는 금물입니다. 감언이설이나 사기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장거리 여행도 삼가시라고 했는데요. 기묘월에는 잘못된 생각으로 큰 돈을 쓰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 문서와 관련된 모든 일을 꼼꼼히 체크하고 혹시 내 생각이 맞는지 하나하나 의심하고 따지시라고 했죠. 경진월은 을경합이 일어나 겁재가 재성을 빼앗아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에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혹시 내 개인정보가 유출되지는 않았는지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또한 지난달의 실수가 손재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므로 지난달에 있었던 사건들을 상기하시면서 이번 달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지로 진토가 들어와 매금하니 사고가 경직되고 방황합니다. 상대의 말에 현혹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유일주분들은 이번 달 진유합하는데요. 문서운이 있습니다. 다만 매금도 함께 일어나니 취득하려는 문서가 꼭 필요한 것인지 따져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신해일주분들은 올해 사해충하는데요. 이번 달이 손재수가 다음 달 더 큰 피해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일어나는 일들을 적극 방어하여 다음 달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임수일간 보겠습니다. 사중병화로 온난해진 을목이 임수를 만나 자윤해지나 임수는 강물이나 바다를 상징하니 물 위에 뿌리를 내리는 수상식물이 됩니다. 올해 임수일간 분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연속성이 적은 일들을 하게 되는데 벌이가 나쁘지 않다고 했죠. 기묘월은 이런저런 트러블을 해결하고 새로운 진로를 여는 중요한 달이라고 했는데요. 경진월은 을목과 경금이 합을 하니 새로운 진로가 막히게 됩니다. 원인은 경금. 진로를 열기 위해서는 문서와 연관하여 해결해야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지지로 진토가 들어오니 관과 연관하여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또는 생각이 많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장일로 인해 새로운 진로를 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임수일간 입장에서는 정리가 필요합니다. 문서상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고 진로를 다시 열어야 합니다. 새로운 진로를 열기 위한 일종의 통과 의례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임인일주, 임신일주분들은 올해 인사신형을 하는데요. 이번 달은 문제를 해결하면서 다음 달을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의 문제를 잘 해결해 놓으셔야 다음 달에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커지지 않습니다. 임술일주분들은 이번 달 진술충하는데요. 관과 연관하여 문서상의 문제로 인해 트러블이나 관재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수일간 보겠습니다. 사중병화로 온난해진 을목이 계수를 만나 뿌리를 내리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고 적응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는 한 해가 되실 듯한데요. 기묘월에는 주어진 임무를 마치고 새로운 분야로 진출하기 위한 기틀을 마련하게 된다고 했죠. 경진월에는 을경합하니 일시적으로 진출이 막힙니다. 원인이 경금이고 지지로 진토가 들어오니 관과 연관하여 문서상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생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새로운 분야로 진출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계수가 경금을 녹슬게 하니 문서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거나 한 번에 끝낼 일을 두세 번 반복하실 수 있습니다. 과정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을목이 합을 하여 경금을 보호하니 내가 노력할수록 실수가 줄어듭니다. 계유일주분들은 이번 달 진유합하는데요. 관의 도움이 있습니다. 이번 달 생기는 문제를 손쉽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계해일주분들은 올해 사해충하는데요. 이번 달에 생기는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대로 해결하지 않고 찝찝하게 남겨두시면 다음 달 생기는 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4일 청명부터 5월 4일 입하 전까지의 기, 경, 신, 임, 계 일간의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경진월에는 을경합하니 뿌리를 내린 을목이 합으로 묶입니다. 일시적으로 을목을 사용하지 못하는데요. 을사년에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다면 그 일을 잠깐 멈추게 됩니다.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셨는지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경금일간 분들은 경쟁자가 출현하는데 적당히 타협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